우리가 여기저기서 법이 무너졌다, 또 법치가 무너졌다는 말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 편에서도 그런 말을 하고 저 편에서도 그런 말을 합니다. 정상적인 나라에서는 국민 모두가 법을 존중하고 또 법을 어기는 행위를 두려워하죠. 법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게 자의든 타의든 간에 법을 지키는 게 옳다고 믿고 또 그렇게 하는 거죠. 반대로 나라가 망할 때는 어떻습니까? 국민들이 법을 무시하고 법을 어기는 행위를 서슴지 않습니다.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악한 시대, 이 패역한 시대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경우가 뭐냐면 소돔과 고모라 사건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천사들이 방문했을 때에 그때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 천사들을 어떻게 대우했습니까? 그들을 맞이하거나 영접하지 않고 그들과 성관계를 맺으려고 그들을 요구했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 소돔과 고모라의 특징이 뭐였냐면은 가난한 자들을 돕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에는 크게 두 가지 큰 죄가 있었는데 하나는 성적인 죄였고 또 하나는 가난한 자들을 억압했던 그런 죄였습니다. 그런데 이 일들이 왜 일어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쩌면 하나님 보시기 악한 시대, 또 패역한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릅니다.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떤 말을 하거나 어떤 결정을 할 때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이걸 했다 또는 안 했다 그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며칠 전에도 얘기 나누면서 들어보니까 교회 다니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점을 보러 간다면서요. 제가 그렇게 많이 그렇게 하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일반화가 되어 있는 줄 제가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무신론자처럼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면은 첫 번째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 마음을 불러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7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불과 한 50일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당해 죽으셨습니다. 이게 불과 50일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순절, 50일 뒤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처형 사건은 불과 50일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 굉장히 생생하게 지금 남아있는 사건이고 지금 예루살렘에 회자되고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사도들이 성령을 받아서 그들이 정말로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고 하나님의 큰일, 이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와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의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뭐라 그러는 거예요? 마음에 찔려. 그전에는 마음에 찔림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그럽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냐? 50일 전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가 그분을 로마인들에게 넘겨주었고 로마인들의 손에 죽게 만들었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우리는 이제 저주받은 거다. 우리는 이제 지옥 간다고 다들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들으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회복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려운 마음이 회복되는 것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두려움은 우리를 죽이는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그렇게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할 때에 하나님은 절대로 거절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했을 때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이 다 죽었어 이제. 그럽니까? 아닙니다. 오늘 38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로마인들에게 넘겨줬던 자들에게, 그래서 죽게 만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답니다. 여러분, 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베드로와 사도들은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왜냐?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토록 은혜롭고 자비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이시고 자기 아들을 로마인들에게 넘겨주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에게 이 성령이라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사도들을 보내시고 회개하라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시고 그래서 죄 사함을 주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왜 우리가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되죠? 오늘 40절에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놨죠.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는 게 뭡니까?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 패역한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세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 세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 세대. 여러분, 이 세대는 어떤 세대입니까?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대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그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하셨죠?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셨죠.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패역한 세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는 겁니까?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주시는 것이고, 구원의 복된 소식이 우리에게 어떻게 증거로 나타나는 거죠? 성령의 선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로 나타나는 거예요. 당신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네, 받았습니다. 어떻게 구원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성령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성경의 말씀들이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따르라 그럴 때에 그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게 되고 예수의 십자가가 광채가 나고 그 영광이 보이는 것, 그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증거예요. 혹시라도 성경이 읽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요. 이 세상이 나에게 줄 수 있는 선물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선물이 더 값지고 영광스럽게 느껴진다면 그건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거스르는 말과 행동들이 나오고 우리의 생각이 되어진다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정말 끔찍한 죄를 범한 사람을 용서하실 수 있습니까? 너무 힘들죠, 그죠? 어떻게 용서합니까? 그런데 그에게 여러분의 가장 값진 선물까지도 손에 들려서 보낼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무한하게 용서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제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할 때에 용서와 더불어서 성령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는 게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붙어서 그들과 친하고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른다는 사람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교제하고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영광을 같이 추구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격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고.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회개는 전향한다는 겁니다. 전향. 전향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 나라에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전향하는 것이고, 내가 육체를 따라 사는 그 삶에서 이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삶으로 전향하는 것이고, 이제는 내가 그동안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고 내 삶의 왕이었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왕을 예수 그리스도로 모시고 내가 그분을 섬기며 살게 되는 것. 그렇게 전향하는 것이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가 원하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그런데 많은 경우에 원하지 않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선물을 받지를 못합니다. 내가 이 세상 나라의 그 영광을 추구하는 삶을 이제는 끝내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 삶을 내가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성령의 선물을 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예수께로 전향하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전향하기만 하면, 이제는 내가 육체가 아니라 성령을 추구하며 살고 싶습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선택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선물까지도 주시겠다고. 그래서 성령의 선물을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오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이 세상 나라, 이 세상이 지극히 미약해 보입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수많은 사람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전향을 합니다. 오늘 41절에 보니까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전향을 했을까요? 어떻게 3,000명이나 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저도 세례를 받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이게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정말 사실이라는, 역사적 사실이라는 증거예요. 오순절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성령을 받지 않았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죠. 그들이 여전히 평범한 모습으로 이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가지고 나사렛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에 그들이 증거하는 이 복음의 힘이 실렸던 거고 그들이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서 하늘과 땅을 만물을 다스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증거와 이 성령의 증거로 회개와 믿음과 세례와 성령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패역한 세대에서, 이 장차 망할 이 패역한 세대에서 여러분 구원을 받으십시오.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여러분 세례를 받으셨다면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죄사함과 성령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이 패역한 세대에 더 이상 속지 말고 무의미하고 무가치하고 허망한 그런 삶에 더 이상 우리가 우리의 삶을 낭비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